네, 안녕하세요. 네, 다가입니다. <clears throat> 네, 저기 이번인데, 네, 못 봤죠? 네, 했어요. 네, 그러면은, 네, 요거, 네, 보도록. 어, 네, 원래 포켓몬인데, 요거는 똥캐몬은 네, 이건 아니니까, 네, 이거는 못 봤죠? 네, 했어요. 네, 이거 한번, 네, 개어드릴게요. 네, 또 이거 개어할 때는, 네, 칼 써야 되는데, 네, 칼을 쓸 때는, 네, 조심하세요. 네, 요거, 네, 기스 안 나게, 네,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뭔가, 네, 보면은, 네, 달력으로, 네, 되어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네, 역시나 포켓몬, 네, 가오리인데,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이런 식으로, 네, 적혀져 있는 거, 네, 보이시죠? 네, 달력이에요, 달력. 네, 또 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네, 달력으로, 네, 포장을 해놓은 것 같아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겠죠? 네, 달력으로, 네, 포장을, 네, 해놓은 상태였네요. 자, 다음은 이제, 네, 포켓몬 가오리, 네, 열한 개인데, 네, 고무줄일 때는 고무줄은, 네, 조심해서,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보여주면 되고, 이제 네, 이렇게 많은 가오리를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앞에는 네, 리오르고요. 네, 이거는 네, 정과석학 네, 노말탈 기술로 적혀있고, 이 몬스터 보이죠? 네, 여기 네, 에이치피는 칠십팔이라 적혀있고, 네, 공격은 오십구, 방어는 삼십사, 특수방어 삼십사, 스피드 오십일까지 네, 적혀있고요. 여기 화살 표시 있고, 네, 여기 팔십 다시 공사이 케이오라고 네, 적혀있어요. 아, 특히 여기 네, 큐알코드는 네, 아무런 인식이 네, 없어요. 네, 뒤에는 네, 였고요. 포켓몬 적혀있고 몬스터 있고요. 네, 대충 이런 식으로 네, 되어 있는데, 밑에는 네, 포켓몬 뭐, 네, 뭐 게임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Made in China, 요거는 네, 중국에서 만들었다 네, 라고 네, 보실 수 네, 있고요. 자, 다음은 네, 이제 네, 이거 행운의 네, 거울이네요. 네, 요거는 네, 유포된 네, 파일이고요. 네, 여기 에이치피 칠십사, 그 다음에 공격은 네, 사십이, 방어 삼십오, 특수방어 사십일, 스피드는 네, 오십일 여기 적혀있고요. 네, 행운이어서, 행운이어서 그런지 여기 네, 반짝반짝하게 네, 좀 되어 있죠. 네, 에너지는 천, 천사백사십일 적혀있고, 네, 여기 네, 씨피 걸어놓고 공오 다시 공일칠 놓고 걸어놓고 케이오 네, 되어 있고요. 네, 여기 계약카드는 아무것도 없고요. 아무튼 여기 에너지도 네, 천사백이십이라고 네, 리오르는 적혀 있었죠. 여기 네, 검은색 바탕, 네, 뭐 뒤에는 네, 포켓몬이나 요거 모습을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것도 네, Made in China 뭐 중국 만났던 거 요거는 네, 또 없고요. 자, 어, 똑같은 거 있네요. 네, 파일이 네, 예, 단 이 큐알코드 같은 거는 네, 아무것도 없는 거 <laughs> 네, 이해해 주시고요. 네, 여기 뒤에도 뭐 똑같은 거 네, 이렇게 네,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네, 예상이 네, 프리미엄. 이것도 행운의 건지 반짝반짝 네, 그런 거 네, 있고요. 그 다음은 네, 여기 화살 표시 네, 보이시죠? 네, 물론 파란이도 화살 표시가 여기 보라색으로 네, 나타져 있어요. 네, 둘 다 근데 똑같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네, 보라색깔, 여기도 보라색깔, 네, 그 차이를 네, 보실 수가 네, 있고요. 네, 그 다음은 에너지는 이천육십이라고 네, 적혀있고요. 네, 풀독이라서 그런지 네, 풀독 타입은 맞긴 하죠. 그리고 어, 맞다, 파리도 네, 불꽃이라고 <laughs> 적혀있었는데 네, 제가 안 알지 않네요. 여기도 불꽃이 불꽃 타입이라서 네, 여기 불꽃 타입 있고요. 그 다음은 네, 리오, 리오르는 노멀 타입이라서 여기 정가석화로 네, 그려져 있어요. 자, 그럼 이어서 네, 일단 에이치피는 백이, 특수방어 칠십이, 방어 오십칠, 특수방어 칠십이, 스피드는 오십오라고 여기 네, 적혀져 있어요. 그 다음 요거랑 그리고 씨피 다시 네, 걸어놓고 공오해놓고 공일사 걸어 닫고 네, 케어라고 네, 이렇게 적혀있고요. 모습은 당연히 없고요. 네, 큐알코드는 아무런 인식이 없는 건 네, 그대로 알면 네, 될 것 같고요. 뒤에는 네, 여기 포켓몬 몬스터볼 요런거, 그 다음에 네, Made China 여기까지 네, 다 보이시죠? 자, 아직 네, 끝나진 않았어요. 다음은 이제 네, 이상이 시네요. 이것도 행운의 건지 반짝반짝 네, 그런 게 있고요. 에너지는 <clears throat> 네, 천사백팔십에 적혀있고 네, 여기 화살표 보라색깔 있고요. 네, 사실도 풀독 타입은 네, 맞죠. 풀타입 기술은 입내 가르기 네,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피 칠십팔, 공격 사십, 방어 사십, 특수방어 오십일, 스피드는 삼십칠. 네, 이런 식으로 적혀있고요. 네, 물론 큐알코드는 아무것도 <laughs> 네, 없다는 건. 자, 여기 포켓몬이랑 몬스터볼 요런거, Made in China는 네, 당연히 네, 뜨었고요. 네, 사인실에 네, 이렇게 왔고요.
자, 다음은 네, 아, 어니보기 네, 또 똑같은 거 네, 있네요. 일단은 네, 이렇게 하나는 그냥 네, 보여준 걸로 네, 하고요. 네, 왜냐 하나는 어차피 제가 소매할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하면은 네, 될 것 같고요. 자, 어니보기 네, 반짝반짝하죠. 행운이어서 그런지 에너지는 이천육십 돼 있고 이 모습 보는 게 없고요. 어니보기였고 어니보기는 네, 물타입이죠. 물타입은 아쿠아테일로 네, 되어 있고 이게 하스표가 있고요. 에이치피는 백일, 공격 육십칠, 방어 칠십이, 특수 방어 칠십이, 스피드는 오백삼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적혀있고, 그 다음에는 실패 놓고 괄호 열어놓고 공오 다시 네, 공이성, 그 다음에 괄호 네, 닫았고요. 기억이라고 적혀있고요. 네, 이것도 물론 똑같고 큐알코드는 아무것도 없는 거 네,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포켓몬 몬스터볼 이런 것도 같고요. 네, 뭐 Made in China 이런 거, 네, 이런 거는 네, 똑같다고 보시면은 네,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어니보기는 네, 네 개 다 네, 보여드렸고요. 네, 다음은 이제는 네, 꼬부기네요. 꼬부기 똑같은 거 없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꼬부기 있고 이 모습 있는 건 네, 다 똑같고요. 에너지는 천사백육십일 적혀있고 꼬부기도 네, 물타입이죠. 네, 물의 파동 네, 이런 걸 쓸 수 있고 이게 화살 표시 있고요. 네, H는 네, 칠십칠, 특수 공격 사십일, 방어 오십일, 특수 방어 오십일, 스피드는 삼십오라고 예, 적혀있고요. 네, 스피드 없고, 그리고 요거 검색으로 짜자자 점점 이런 거 여섯 개 넣었고요. 큐알코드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네, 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포켓몬 몬스터볼 여기 짜자자. 그 다음에 Made in China는 네, 똑같던 거 네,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네, 어니 볼 때도 얘기했지만 네, 이런 거 하슬 표시 네, 이런 거 네, 똑같죠. 네, 그래도 네, 진화형은 하나에 완성했네요. 자, 다음은 네, 이브이건 <laughs> 네, 똑같은 거 있기 때문에 일단 하나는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있고, 네, 뒤에는 뭐, 네, 다 똑같죠. 네, 포켓몬의 몬스터볼 요거랑 네, Made in China. 네, 여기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네, 당연히 행운이기 때문에 반짝반짝한 거는 네, 다 똑같고요. 몬스터볼은 똑같고, 여기 화살 표시 네, 똑같고, 이브이는 네, 노멀 타입이죠. 노멀 타입 때문에 스피드 스타 네, 이런 거 인기 없고요. 네, 에이치피는 백육, 특수 공격 사십육, 방어 오십일, 특수 방어 육십사, 스피드는 오십오. 네, 이렇게 적히는 거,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여기 점점점, 네, 여기 여섯 개 더 같고, 요 가운데 약간 진한 건, 네, 이런 거 더 보면 되고, 큐알코드는 아무런 신이 없는 건 그거는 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포켓몬 몬스터볼 여기 짜자 적혀있고, 여기 뭐 여기 영어 적혀있고, 그 다음에 Made in China 중국에서 만들었던 거는 네, 똑같던, 똑같다고 네, 보시면 네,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중복으로 네, 이브이를 이렇게 네, 보여드려봤고요. 네, 당연히 여기 하수표도 네, 당연히 똑같죠. 자, 어, 또 이브이네요. 어, 이번에는 네, 이거는 비교할 수 있겠네요. 이브이가 여기 얘는 뭔가 너가 뒤로 넘어졌다고 네, 보일 수도 있겠지만, 네, 이거는 약간의 좀 이렇게 기울었다고 <laughs> 네, 보일 수는 네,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차이점 네, 볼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네. 아, 이거는 네, 에너지는 천팔백팔십인데 네, 요즘 이브이가 똑같은 거 여기도 네, 이렇게 볼 수가 네, 있고요. 에너지 네, 여기는 천팔백팔십이면은 <coughs> 네, 이브이는 여기는 네, 기울어진 이브이를 해야겠죠. 네, 에너지는 네, 이천팔십이라고 <coughs> 네, 에너지는 이천팔십이라고 네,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목각이다 보니까 네, 목소리도 <coughs> 네, 목소리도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어떤 에너지는 네, 이천팔십이라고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몬스터볼은 네, 당연히 더 같고요. 이브이, 그 다음에 이브이는 네, 노아 타입이죠. 네, 기술명은 네, 이거랑 똑같네요. 스피드스타, 스피드스타. 네, 대신에 이런 건, 이런 밑에 거는 네, 당연히 다섯 밖에 네, 없겠죠. 네, 여기 이거, 이거 화살표는 네, 넣었고요. 스피드스톰, 네, 기술은 네, 넣었고요. 노멀 넣었고요. 다음에 이제 에이치피는 백십칠, 특수 공격 오십, 방어 오십오, 특수 방어 칠십일, 네, 스피드 육십일이라고 네, 여기 적혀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지막이네요. 네, 마지막으로 반짝반짝 네, 그린 거 있고요. 네, 큐알코드는 네, 아무것도 없는 거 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행운이라고 네, 적혀있죠. 네, 마지막으로 여기 뒤쪽은 포켓몬 몬스터볼 요저저저 그 영어로 해놓고 Made in China. 네, 마지막으로 네, 이것도 네, 똑같다고 보시면은 네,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로써 이제 포켓몬 거울에는 네, 전부 다 네, 전부 다 보여드려봤어요. 네, 여기 포켓몬 거울에는 여기 예, 이렇게 네, 다 보여드려봤고, 네, 저는 네, 만족합니다. 내가 이 옆은 내가 이 영상은 네, 네, 해가지고 네, 나머지는 금색깔이었다면 네, 리오르 혼자만 네, 이게 흰색으로 네, 약간 이쪽은 네, 가로라고 네, 보시면 되겠지만 요거는 세로라고 네, 보면은 네, 되겠죠. 네, 이 영상은 네, 아무튼 네, 해가지고요. 네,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마세요. 네, 저희 다음 영상 때 만나요. 그럼 안녕.